이것들을 바치되 이 두 그릇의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가득 채워서 바쳐라. 또한 10세겔 나가는 금잔에 향을 가득 채워 바치도록 하여라.
성경에 나타나는 세겔의 종류는 세 가지다. 1. 일반 세겔, 2. 성소 세겔, 3. 왕실 세겔. 일반 세겔의 중량은 대략 11.4g이고 성소 세겔은 그보다 가벼운 9.7g 정도다. 그리고 왕실 세겔은 일반 세겔의 두 배인 22.8g이다. 따라서 성소 세겔로 130세겔 나가는 은쟁반은 무게가 1261g 정도이고 70세겔 나가는 은대접은 679g 정도이다. 그리고 10세겔 나가는 금잔은 97g 정도이다. 각 지파의 지도자 한 사람당 이렇게 예물을 바쳤으므로 12명의 지도자들이 바친 전체 예물은 130세겔 무게의 은쟁반이 12개, 70세겔 무게의 은대접이 12개, 그리고 10세겔 무게의 금잔이 12개였다. 이때 12명의 지도자들이 주께 바친 귀한 예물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 시 오랜 노동의 대가로 이집트 사람들로부터 정당하게 취한 것들이다. 그때 하나님은 이집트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하는 대로 갖가지 귀한 물품들을 제공해 주도록 역사하셨다. 이스라엘 12지파의 지도자들은 번제단의 봉헌을 위하여 주께 희생제물을 바쳤다. 순서에 따라 자신이 희생제물을 바치는 날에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대로 바쳤다. 그들이 주께 바친 희생제물은 그 내용과 수량에 있어서 12지파 모두가 똑같았다. 12명의 지도자들이 각 지파를 대표하여 주님께 드린 희생제물은 이러하다. 1. 번제제물. 숫송아지 한 마리, 숫양 한 마리, 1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 2. 소제제물. 은쟁반과 은대접을 가득 채운 기름 섞은 고운 가루와 금잔을 가득 채운 향. 이때 향은 냄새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한 것이다. 3. 속죄제 제물, 숫염소 한 마리. 4. 화목제 제물, 숫소 2마리, 숫양 5마리, 숫염소 5마리, 1년 된 어린 숫양 5마리. 번제단 봉헌식 제사에 드린 짐승은 정결한 짐승 가운데서 골라드렸는데 곧 소와 양과 염소 등 다양한 종류의 짐승들을 봉헌제물로 드렸다. 그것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소유한 모든 짐승을 대표하는 것들로서 그중 최상의 것을 드림으로써 하나님께 경외심을 나타냈다.
그런데 잘 살펴보면 속죄제 제물보다 화목제 제물의 양이 훨씬 많다. 번제단 봉헌식에 있어 속죄제 제물은 숫염소 한 마리인데 비해 화목제 제물은 숫소 2마리와 숫양 5마리와 숫염소 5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5마리다. 이처럼 속죄제 제물보다 화목제 제물의 양이 훨씬 많은 이유는 무엇일까? 번제단 봉헌식은 기본적으로 죄를 사함받기 위한 제사라기보다 하나님과 친교와 화목을 위한 감사의 제사 성격이 짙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화목제의 제물보다 속죄제의 제물을 먼저 드린 이유는 먼저 죄를 사함받은 후에야 비로소 하나님과 더불어 참된 친교와 화목이 가능하기 때문이다. 번제단 봉헌식 때 이스라엘 12지파의 지도자들이 주께 드린 예물과 제물의 총량은 이러하다. 지도자 한 사람당 1. 130세겔 무게의 은쟁반 1개, 2. 70세겔 무게의 은대접 1개, 3. 10세겔 무게의 금잔 1개였다. 따라서 이스라엘 12지파의 지도자들이 주님께 드린 봉헌 예물의 총량은 은쟁반 12개, 은대접 12개, 금잔 12개였다. 이때 성소세겔로 계산해서 드렸는데 일반 세겔의 중량보다 가벼운 성소세겔은 1세겔이 9.7g 정도다. 이스라엘 12지파의 지도자들은 그 순서에 따라 하루에 한 사람씩 12일 동안 모두 똑같은 제물을 드렸다. 구약의 5대 제사 가운데 속건제 제물을 제외한 나머지 4가지 제사의 제물을 드렸다. 이스라엘 12지파의 지도자들이 주께 드린 희생제물의 총량은 이러하다. 1. 번제 제물용 숫송아지 12마리와 숫양 12마리와 어린 숫양 12마리. 2. 소제 제물용 고운 가루와 향 다량. 3. 속죄제 제물용 숫염소 12마리. 4. 화목제 제물용 숫소 24마리와 숫양 60마리와 숫염소 60마리와 어린 숫양 60마리. 이처럼 하나님은 이스라엘 각 지파를 대표하는 이스라엘 12지파의 지도자들로 하여금 하루에 한 사람씩 무려 12일에 걸쳐 반복적으로 예물을 바치게 하셨고 또한 반복적으로 희생제물을 바쳐 제사를 드리게 하셨다. 어째서 하나님은 이처럼 각 지파마다 일일이 봉헌 예물과 희생제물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바치게 했을까? 왜 12지파의 지도자들로 하여금 모두 한꺼번에 바치도록 명하지 않으셨을까?
1. 하나님은 이스라엘 각 지파의 예물과 제물을 독립적으로 하나하나 받으시고 일일이 복주시고 기억하시기를 원하셨기 때문이다. 2. 하나님은 각각의 제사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과 일일이 교제를 나누시고 일일이 소통하시기를 기뻐하셨기 때문이다. 이처럼 출애굽 제2년 2월 8일 무렵부터 2월 19일 무렵까지 12일 동안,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을 떠난 날이 2월 20일이므로 떠나기 전날까지 모세는 하나님의 명을 좇아 12지파의 지도자들로 하여금 주께서 명하신 예물과 제물을 바치게 함으로써 번제단 봉헌식을 엄숙하게 거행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르실 말씀이 있을 때마다 모세를 성막으로 부르셨고, 모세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해 이스라엘 진영 한가운데에 우뚝 세워져 있는 성막으로 나아갔다. 모세가 하나님의 지시를 받기 위해 성막 안으로 들어갈 때마다 하나님은 지상임재의 처소인 법궤 뚜껑 위, 곧 속죄판 위에 두 천사 사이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한 지 만 2달 만에 시내산에 이르렀고, 그 시내산 아래의 광활한 평지에다 각자 천막을 치고 거대한 진영을 이루며 머물렀다. 거기서 십계명을 비롯한 각종 율법과 규례와 법도를 부여받았고 성막을 건립하였으며 각종 제사제도를 익혔고 제1차 인구조사를 실시하여 60만 이상의 군대를 조직하였다. 그리고 성막 봉헌식 때에는 12일 동안에 걸쳐 이스라엘 12지파의 지도자들이 각자 제물과 예물을 바침으로써 번제단 봉헌식까지 마무리 지었다. 이런 일들을 하느라 시내산에 도착한 지 어느덧 11개월가량이 흘렀다. 이집트에서 빠져나온 날로부터는 13개월가량이 지났다. 이제 시내산을 떠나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행군할 날이 시시각각 다가오고 있었다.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의 지시만 떨어지면 언제라도 시내산을 떠날 만반의 채비를 갖추고 있었다.